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부동산 전문변호사 장명진 변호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상담을 하거나 소송을 하는 것 중에서 그 굉장히 특이한 전세보증금 반환 사건 이런 것들도 있거든요. 이제 특이하다고 하면 이제 뭐라고 해야 되냐. 전세보증금 반환 소송을 할 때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이유는 내가 전세 기간이 만료됐는데 아직도 임대인이 나한테, 집주인이 나한테 돈을 반환해주고 있지 않다. 이런 경우가 사실 제일 흔하죠, 여러분. 그래서 나는 아직 기간이 다 끝나지도 않았는데 소송을 하는 경우는 사실은 흔치는 않죠. 근데 여러분, 이런 경우도 있다는 거 한번 말씀드려 보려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제 상담 사례 중에서 이제 우리 의뢰인이 전세를 살고 계셨어요. 이제 서울의 모 지역에 어떤 이제 작은 아파트에 살고 계셨는데 이제 전세 3억 원에 살고 계셨습니다. 그런데 어느 날 이게 경찰서에서 연락을 받으신 거예요. 그래서 본인의 명의가 도용됐고 이제 본인의 도장을 집주인이 만들어 파서 요거를 어디 문서에다 찍어가지고 행사를 하고 막 이런 문제가 생겼으니까 경찰서로 좀 나와서 조사를 한번 받아보셔라. 이렇게 이제 경찰관으로부터 연락을 받게 되신 거죠. 이런 경우는 생각보다 은근히 있을 수는 있어요, 여러분. 근데 정말 간 큰 임대인이라고 안 할 수가 없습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임대인이 이런 짓은 하는 경우가 종종 제가 봐왔는데 그래도 참 배포가 있다. 어떻게 이런 범죄를 대놓고 하냐, 이런 생각이 들 정도죠. 아니, 임대인이 이제 어떤 짓을 했냐 하고 보니까 자기가 이제 누구한테 돈을 빌리고 싶은 거죠. 근데 자기가 있는 그 작은 아파트, 이거를 담보로 이제 어떤 사람한테 좀 제공을 하고 싶은 거예요. 근데 이제 그 사람도 알고 있는 거죠. 그 집에 야, 임차인 있잖아. 근데 전세금 너 물어줄 거 굉장히 있지 않아? 그러면 나는 그거 담보를 잡는다 해도, 왜냐면 그게 시세도 10억짜리 집에 전세 3억 이런 게 아니라 한 4억짜리 집에 전세 3억 이런 느낌이었거든요. 그러니까 전세금 내놓을 거 있는데 네 집 담보로 잡아봤자지, 이렇게 이제 채권자가 이야기를 한 거죠. 그래서 이제 그 임대인이 아니야, 나 전세 들어가 있지 않아. 내 집에 들어와 있는 사람 월세로 살고 있어. 이런 다음에 월세 계약서를 간 크게 위조를 합니다. 그래서 그 임차인의 이름대로 막도장을 본인이 파서 찍고 정말 이제 누가 봐도 계약서 같은 걸로 하는 거예요. 형사법적으로 어떤 의미이죠, 여러분? 어떤 행위이죠? 위조입니다. 그래서 위조해가지고 뭔가를 만들었고, 그리고 그 사람한테, 내 채권자한테 그걸 보여줬어요. 그거는 뭐죠, 여러분? 그 행사예요, 행사. 그래서 사문서를 위조한 죄도 있고 이거는 행사한 죄도 있는 거예요. 그거에 따라서 채권자의 입장에서 만약에 고소를 했으면 사기 이런 것도 당연히 고소를 같이 했을 거예요. 그래서 줄줄이 이런 세트로 딸려오는 요 세트로 고소를 당했겠죠. 나중에 그거를 어떻게 채권자가 알아냈는지는 저도 모르겠어요, 여러분. 어떤 방식 의해서 알아냈는데, 처음에는 이게 월세인 줄 알고, 그러니까 5천만 원이라고. 보증금 5천만 원밖에 안 돼. 나 이거 집 매매가 4억 원인데 5천만 원짜리 세입자가 살고 있어. 그러니까 그 사람 내줘도 나 2억은 설정할 수 있어, 여기에. 그래도 네가 충분한 담보 가치를 가지는 거야. 이렇게 설명을 한 거죠. 일단 우리 의뢰인이 혼비백산해서 그걸 갔다 오고 나서 이제 당연히 잠이 안 오죠, 여러분. 근데 이제 계약 기간은 많이 남았었어요. 계약 기간은 많이 남았는데 이런 사람이 임대차 보증금을 돌려줄 수 있을까요? 그리고 그 분명히 어떤 채권자한테 근저당권을 설정을 해줬잖아요. 그러면 나중에 그 2억 원의 근저당권이 설정된 집에 3억 원짜리 전세가 들어올까요? 4억짜리 집에? 그렇지 않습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이거는 후를 대비하셔야 돼요. 내가 기간 만료를 기다릴 게 아니라 임대인으로서의 어떤 의무를 이행하지 않은 거죠. 당연히 내 이름 갖고 도장 찍고 나한테 내가 피해자가 될 범죄를 저질렀어요. 그렇게 해서 이제 제가 제안을 해드린 거는 이제 채무불이행으로 이제 이 민사사건에 있어서도, 이 민사적인 계약에 있어서도, 임대차 계약에 있어서도 너는 채무불이행이야. 그러니까 내가 당연히 너라는 임대인을 믿을 수는 없잖아. 그래서 채무불이행으로 이 계약을 이제 해제하고요. 그 다음에 당장 소송으로 이제 들어가자. 보증금 반환 소송을 그냥 빨리 들어가서 차라리 이거를 이제 내가 뭐 셀프로 낙찰을 받아오는 방법으로 하자. 이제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. 물론 근데 셀프 낙찰은 무조건 해야 되는 건 아니고, 내가 사실은 3억 원에 대해서 그 2억 원 근저당권자보다 선순위예요. 확정일자를 받아놓으셨기 때문에 확정일자가 있으면 우선 변제권이라는 게 있거든요. 그래서 경매에 넘어갔을 때 내가 먼저 배당받습니다. 정말 이건 다른 얘기긴 한데 근저당권자라는 물권자를 이긴다. 이거는 엄청난 개념이거든요. 나는 사실은 임대차 계약을 한 채권자인데 물권자를 이겨버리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는 주택임대차 보호법에서 준 효력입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의 임차인들은 그런 센 효력에 있는 우선 변제권을 갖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마치 물권자와 동등한 지위죠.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인정이 되는 거고, 그래서 요렇게 경매까지 해야 되는 거, 근데 낙찰자가 나면 좋고, 그러면 이제 내 전세금 3억 반환 받아가면 되고, 아니면 스스로 이렇게 셀프 낙찰을 받으셔도 된다. 이제 그런 얘기까지 말씀드렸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혹시 소송이 진행이 되게 되면 제가 뭐 나중에 또 후기를 남겨드릴 수도 있고, 그런데 이제 제가 생각한 그 뼈대대로 거의 흘러갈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간 큰 임대인들도 있다는 거, 이런 거 좀 주의해 보시라고 영상 찍어봤습니다. 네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